내가 봤을 때 아까 전에 지금 회 썰어놓은 거 세 접시에 이만 원을 주겠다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근데 딱새우는 비싸가지고 안 된다 그랬는데 그렇게 그냥 주면 안 되냐 그랬더니 할머니가 그냥 주셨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개이득을 봤습니다. 이만 원에 회 세 접시를. 그냥 조그맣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바깥에서 파는 것보다는 좀 더 싸게 잘 산대. 음. 약간 이게 확실히 시간, 시장이라서 그런가 바깥쪽 그 입구 쪽 거기보다는 안쪽에 들어와서 어른들이 하는 좀 그런 데에서 하는 게 좀 더 싸게 잘 파는 것 같아. <coughs> 여기가 <clears throat> 뭐라 그래야 되지? 솔직히 춥진 않거든? 춥진 않은데 약간 공기가 <clears throat> 조금 그래. 약간 <coughs> 좀 간지러. 공기가 목이, 목이 간질간질 이렇게 해가지고. 음. 음. 여기 또 너무, 너무 시커먼 데를 들어왔어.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갈 겁니다. 그래도, 그래도 회를 저렴하게 사서 너무 기쁘다. 아주 아주 기분이가 좋다. 엄마 딸 더 빵실해서도 빵실해져가지고 돌아갈 예정이다. 놀라면 안 된다. <laughs> 지금도 어느 정도 빵실해져 있는 것 같아. 아니 이게 어제, 어제부터 몸이 안 좋아. 엊그제? 엊그제부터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계속 부어. 그리고 약을, 약을 먹으니까 감기약, 기침약이랑 그 다음에 생리통약을 먹으니까 계속 졸려. 엄청 졸려. 아까 전에도 운전하는데 개 피곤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때 조금 아쉬움이 있었지. 그때 조금 브라더를 데려왔으면 나는 자고 걔는 운전했으면 됐을 텐데 싶은 생각이 잠깐 들긴 했지만 어쨌든 잘 운전하고 왔다. 그래서 저는 다시 시장 안으로 들어갑니다. 이게 게이트마다 참 특이한 게 이게 칠 번 게이트거든? 칠 번 게이트인데 진짜 조용해. 여기 연대가 없어. 여기 딱 한 군데 열었다. 여기는 시장이 너무 극과 극이야. 그러니까 골목, 골목.
게이트에 있는 그 <clears throat> 젊은 친구들 말고는 다 어른들이라서 그런가? 진짜 옛날 시장? 그 느낌이어가지고 다 다 닫았어. 봐봐. 연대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시커멓다. 문제는 돌아다니는 사람도 없다. 그래서 나 혼자 이렇게 떠들 수 있다. 이건 게이드. 아직은 영상을 뭔가 사진을 내가 내 사진을 잘 안 찍으니까, 그리고 그렇게 사람들 많은 가운데서 사진 찍기가 좀 그래가지고 잘 안 찍는데, 또 영, 동영상을 하면은 훨씬 그냥 계속 이어서 찍으니까 괜찮더라고. 근데 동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는 건 좀 다른 수준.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냥, 그냥 동영상을 찍는 거랑 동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는 거랑 굉장히 부끄러움과 수치심과 그, 그 어떠한 것들이 나의 안면을 강타한다. 그랬을 때 특히, 특히 이제 <coughs> 어른들이 쳐다보는 건 솔직히 괜찮고, 괜찮, 그냥 이렇게 뭐 요새 또 다니는 애들인갑다 하고 이렇게 지나간대. 애들, 애들이 쳐다볼 때가 지금 제일 좀 민망하지. 그래서 <coughs> 개인적으로 이 영상은 그 유튜브에 안 올리셨으면 좋겠고요. 부탁드립니다. 저는 여기서 몇 개 더 먹고 갈게요.